저희들이 잘 아는 것처럼 성령님을 받지 않고는, 또 성령님께 붙들림 받은 삶을 살지 않고는 누구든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성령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제 안에 또 이 땅 가운데 증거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유일한 구세주이고 또 내가 죄인됨을 깨닫고 회개하게 되고 참 그분이 아, 진정한 아, 유일한 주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이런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아침에 잠시 저희가 좀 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심으로 좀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첫째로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사실 사람은 아, 일평생 열심히 노력해서 더 똑똑하고 더 잘나고 더 강해지고 더 유능하고 뭐 이런 존재가 되기 위해서 많이들 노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 또 사람의 역사를 돌아보면 사람이 사실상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너무 쉽게 발견해요. 참 그렇게 뜨거운 믿음 가지고 살고 싶어도 참 믿음이 약한 내 모습을 보고, 또 우리 몸은 질병에 굉장히 연약하고 아, 참 머리카락의 십만 분의 일밖에 안 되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온 세상이 그냥 공포에 질려 참 떨고 있고 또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연약한 존재죠. 물질의 문제가 생기면, 참 살아가면서 돈의 문제가 생기면 그것에 쓰러지고 굉장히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연약합니다. 심지어는 우리 마음도 유리그릇 같을 때가 많죠. 그래서 내 마음 하나 못 다스려서 쉽게 깨어지고 상처받고, 내 감정 하나 잘 못 다스려서 내 감정에 내가 휘둘리고 그것 때문에 실수하고 넘어지고 참 너무 연약한 존재예요. 그런데 참 아, 너무나도 기쁘고 힘이 되는 것은 오늘 말씀 보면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우신다라는 거예요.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 정말 어, 나도 잘 모르는 나 안에 어떤 그런 fragile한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아시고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혜사라는 이 말, 말은 성령님인데 곁에서 도와주는 자라는 뜻입니다. 또 아, 클라토스라는 이 동사에서 파생된 클라스토스인데요. 클라토스라는 이 말은 아, 그 강청하는 것, 요구하는 것, 도우는 것, 함께 우는 것, 이런, 이런 뜻이 있어요. 바로 옆에 바짝 붙어가지고 나를 위해서 어, 위로하고 변호하고 또 어떤 대상에게 굉장히 간청해서 아뢰는 어, 그 뜻이 바로 이 보혜사라는 뜻입니다.
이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내 삶 속에 나의 연약함을 아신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삶 속에서 내가 열심히 내 맡은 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지만 동시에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저는 깨어지기 쉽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보혜사 성령님, 오늘도 제 안팎에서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는 거죠. 둘째는 같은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성령님이 어떤 분인가? 성령님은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해 주신다. 말할 수 없는 탄식. 이 어, 핵심 말, 말씀, 말씀, 말씀은 말할 수 없는 탄식이라고 우리가 아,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 특별히 세상 속에서 하나님 자녀로 십자가 표대만 바라보며 참 뜨거운 믿음 생활 하려고 신앙 생활 하려고 하다 보면 힘들 때가 참 많아요. 너무 힘이 들고 너무 답답하고 너무 깜깜하고 도무지 이건 답이 안 나오고 이래도 저래도 못하고 너무 억울하고 어, 너무 크게 상처가 되고 내가 나는 열심히 정말 밤낮으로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뭐가 나아지는 건 없는 것 같고 참 삶의 여러 형편들이 펼쳐집니다. 그럴 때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여전히 말씀의 원리대로 내가 믿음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은 더 힘들어요. 여러분, 그런 경험들 있지 않으세요? 한 번쯤은 너무 힘들어서 기도가 안 나와요. 이게 막 너무 힘드니까 그냥 주님 이 말밖에 안 나와. 아버지 이 말밖에 안 나와. 그러면서 그냥 뜨거운 눈물이 끊임없이 나올 때, 그럴 때 한 번쯤은 있으시죠? 한두 시간을 몇 시간을 밤새도록 그냥 예배당에 앉아 기도하는데 한마디 기도 안 나오고 그냥 주님밖에 안 나와요. 그냥. 저는 살면서 그런 경험이 참 많았어요. 억울한 일도 많고 힘든 것도 많고 정말 뭐 한 목숨 바쳐 해놓은 일 누가 홀딱 먹어버리고 뭐 별의별 일들 많았어요. 갑작스럽게 막 사랑하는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참 세상이 쉽지 않더라고요, 사는 게. 그럴 때 기도는 고사하고 좀 하나님 원망 안 하면 다행이죠. 그런데도 감사하게 주님, 주님 밤새 찾게 하는 그 경험 속에서 그때 저는 성령님을 만났어요. 아, 제 일찍 결혼한 제 친구들은 지금 제 막둥이만한 손자가 있는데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제 막둥이를 약간 손자의 심정으로 보는 것 같은데 얼마나 이쁜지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아직 말을 잘 못하죠. 몇 가지 단어만 이렇게 하는데 한 살짜리가. 근데 어, 저를 볼 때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뭐 이 아빠 하나로 그냥 온갖 그 감정과 제스처와 그 의미를 내포해서 하는데 저는 신기하게 그걸 다 알아들어요. 내가 뭘 요구하는지. 아빠 너무 좋아. 아빠 안아줘. 아빠 물 줘. 아빠 밥 줘. 아빠 재워줘. 뭐 아빠가 나가 놀아줘. 이걸 다 알아듣는다니까요. 되게 신기하게. 그래서 제가 다시 반복해서 이거 원해? 그러면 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요. 근데 요즘에 그 막둥이하고 이렇게 있으면서 울컥울컥 자주 울었어요. 아, 이거구나. 때로는 너무 삶이 답답하고 힘들고 참 이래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그냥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내가 무슨 말이 나온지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세요? 여러분이 힘들어 아무 기도할 수 없을 때도 그냥 아버지 주님 이 한마디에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그 필요를 아시고 여러분 아픔을 아시고 여러분의 처해 있는 그 상황을, 근심을, 힘듦을, 고통을 다 아시고 마치 밤새 여러분이 그거를 하나하나 다 풀어서 아랜 것처럼 하나님은 다 아시고 도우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전 이런 하나님께 날마다 감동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런 하나님 더 사랑할까? 누구보다 내 속 사정을, 내 삶을 잘 아는 하나님인데 나는 때로는 그분 마음을 너무 모르는구나. 물론 우리가 일평생 그냥 주님하고 다른 기도 한마디만 안 해서는 안 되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성령님께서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신대요. 나를 위해서. 나도 모르는 내 속사정을 내가 하나님께 차마 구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내 삶 속에 있는 문제들이 그것이 나의 문제든 죄의 문제든 나를 엄습해오는 사단의 공격이든 세상의 어려움이든 그 심각성을 아셔서 그것이 얼마나 심각한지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또 시시때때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는 것은 그저 특별히 하나님께 잘 아뢰지 못해도 기도하러 나가는 그 자리가 바로 성령님께서 나를 위해, 나를 대신해 탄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 얼마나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입니까? 근데 때로는 보면 우리가 이런 하나님 마음을 모르고 내 속사정, 내 상황을 잘못 착각해서 그저 내 필요만, 하나님 속상, 하나님 마음을 모르고 그저 이거 주세요, 나를 위해, 내 가족을 위해 그것, 그 정도, 좀 더 나가면 교회 그냥 내 나라, 이 정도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니까, 기도할 걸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일이 탄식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힘이 들고 기도가 안 나오는 막막한 상황 속에서, 제가 그 어려운 상황들 속에서, 지난 상황 속에서 깨달은 거는, 정말 바닥을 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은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내 삶의 그 어떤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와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한 것은, 성령에 붙들림 바 된다는 것은 어떤 신비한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나 아니면 막 뜨거운 방언 기도를 하는 것이, 그것만이 성령 충만함이 아닙니다. 진짜 성령 충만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에요. 내 안에 하나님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간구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진짜 성령 충만이에요. 근데 그러지 못하니까 우리를 위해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거예요. 왜? 진짜 내 삶 가운데 심각한 것을 보지 못하고 내가 지금 구하는 게 뭔지 모르고, 오히려 지금 내가 구하는 것이 나중에 나한테 독이 될 수 있는지도 모르고 구하고 있는 거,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거 도와주세요. 그 기도하지 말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기억합시다. 내가 너무 힘들어 기도가 안 나오고 그저 주님이라고 할 때 내 속사정을 아시는 성령님이 탄식하고 기도하시고, 또한 나아가서 내가 바른 기도를 하지 못할 때 성령께서는 또한 탄식함으로 내 삶의 심각한 상황을 다 보시며 기도하심으로 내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주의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 그런 하나님의 나를 위해 탄식하시는 기도를 우리 모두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보면 이런 성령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로 부름받아서 그분의 사랑을 받고 있는 주의 자녀의 삶은 모든 걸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면 제가 항상 보여지는 환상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오케스트라예요. 세계에서 가장 내노라는 악기 연주자들이 오케스트라로 뭐 사십 명, 오십 명, 백 명, 이백 명 모였다고 칩시다. 각자가 너무나도 멋진 악기를 연주하고 각자 자기 악기를 연주할 텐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이 한 곳자리에 다 모여가지고 자기 식대로 막 연주해 본다고 생각했어요. 그, 보, 그 음악회가 시작하기 전에 각자 연습한다고 막 소리를 내는데 음악 소리가 아니잖아요. 소음 같잖아요. 여기저기 소리 날 때. 마치 그거 같아요. 성령님은 그 컨덕터예요. 지휘자. 막 각자 소리를 내서 이게 무슨 음악인지 모르는 노이즈 같지만 지휘자가 딱 들어서 가지고 신호하고 딱 시작하면 너무 멋진 음악이 나오죠. 성령님은 우리 삶을 그렇게 orchestrate 하시는 분이에요. 삶에 지금 일어나는 여러 형편들이, 아픔들이, 도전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보면 막 노이즈 같지만 하나하나 오케스트라 하셔가 결국은 너무 아름다운 찬양과 예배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삶이. 내 삶을 돌아보면 너무 아름답고 너무 감사하고 간증이 너무 넘쳐나고, 와, 그때는 내가 이해 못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셨구나. 그때 내가 너무 아파만 했는데 원망했는데 걱정만 가득 있었는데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셨구나. 이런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런 성령님은 우리를, 우리를, 우리가 꽉 잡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매 순간마다 이 성령님 꽉 잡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뭘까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인데 독생자 아들도 희생해서 우리를 자녀 삼았는데 그럼 뭐예요? 우리 아버지 된 하나님의 뜻은 내가 잘 되는 거예요. 내가. 내가 행복하고 내가 기쁘고 내가 감사가 넘치고 내가 살맛나게 사는 거고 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 자녀로 산다는 것이 너무 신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지금 삐걱거리는 것 같지만 내 삶을 conduct 하시는, orchestrate 하시는 내 지휘자 성령님이 내 삶을 다 불협화음들을 모아가지고 아름다운 소리를 만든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꽉 붙잡을 때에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변화들을 시간이 없어서 제가 리스트만 말씀드리고 마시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성령님을 꽉 붙잡으면, 이런 성령님께 잡혀 살면 첫째는 시시한 인생이 존귀한 인생으로 바뀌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보십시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도 보십시오. 마리아를 보십시오. 자기 스스로가 비천한 인생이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고 구세주를 세상에 나오게 한 위대한 인생 바뀌었어요. 성령께 꽉 잡혀 있으면요, 노바디가 somebody가 됩니다. 내가 굳이 노력해가지고 발버둥 치고 머리 굴리고 온갖 노력해서 somebody가 되려고 하지 않아도 성령님만 꽉 붙잡으면 존귀한 인생, somebody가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을 꽉 붙잡고 그분께 잡혀 있으면 둘째로는 상황을 뛰어넘는 기쁨과 감사가 생깁니다. 내 삶은 온갖 노이즈가 가득하고 정말 아픔이 있고 도전이 있고 깜깜하고 도대체 막 포기하고 싶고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지만 성령을 꽉 붙잡으면 이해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있어요. 왜? 여러분, 지금 여러분 삶 가운데 이 세상에 누가 여러분을 도와주면 인생이 잘 될 것 같아요? 돈이 없으면 이 사람이 도와주면 좋겠다. 능력이 없으면 이 사람이 도와주면 좋겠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들이 지금 딱 나타나서 여러분을 도와준다 한들 성령님의 도움과 새 발의 피가 안 됩니다. 그러니 내 삶 가운데 어떤 상황이라도 지금 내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나의 연약함을, 내 형편을, 내 속 사정을 아시고 도와주시고 나를 위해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한다는 사실을 안다면 지금 형편이 아닌 그 비하인드, 하나님의 약속하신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룰 그 결과를 보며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성령님만 꽉 붙잡으면 셋째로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습니다. 내 스스로 나를 쓰려 하고 내 스스로 세상에서 교회에서 쓰임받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꽉 붙잡으면 존귀하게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나로 통해서 교회가 하나 되고, 나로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나로 통해서 교회가 부흥하게 되고, 나로 통해서 사람들을 위로받고, 나로 통해서 복음이 확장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나로 통해서 가정이 살아납니다. 관계가 회복됩니다. 성령님만 꽉 붙잡으면 넷째로는 날마다 새 힘을 얻습니다. 하루하루 형편만 보면 힘 빠져요. 오늘 생긴 일들 돌아보면 힘 빠져요. 상처돼요. 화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독수리 날개침처럼 올라간다 말씀하잖아요. 내가 성령님만 꽉 붙잡으면 알 수 없는 힘이 날마다 채워집니다. 용기가 생겨요. 지혜가 생겨요. 온갖 힘 빠지는 상황 속에서도 나는 힘을 잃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참 주의 제자들이 성령 받았을 때, 성령을 꽉 붙잡았을 때 그들에게 주어진 힘을 보십시오. 그, 그것을 필두로 세상이 변화되었어요. 교회가 생겼어요. 성령 역사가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사람이 변했어요. 어제 전사님 설교처럼 니 거 내 거 없어졌어요. 초대교회의 그 위대한 본보기들이 다 생겼습니다. 삶의 문제가 다 해결됐어요. 정말 힘을 얻는 상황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성령을 꽉 잡으면, 성령님께 잡혀 있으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하루하루 우리 삶 속엔 초이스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삶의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느냐, 염려하느냐, 걱정하느냐, 근심하느냐, 상처 붙잡고 살아가느냐, 내 감정에 완전히 잡혀서 살아가느냐, 아니면 성령에 꽉 붙잡혀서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살아가느냐. 성령만 꽉 붙잡으면, 그분께 붙들려 있으면 두려움 없는 삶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을 물리치는 변화된 삶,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살아가면서 힘들고 상처되고 깜깜하고 막막하고 답이 안 나오고 억울하고 열받고 포기하고 싶고 뒤집어엎고 싶을 때 성령님을 잡으십시오. 기도가 안 나올 때 그저 주님 하면서 성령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 꿇어 엎드리십시오. 그러면 정말 나를 도우시며 나를 위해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그 성령님이 모든 걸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 역사를 내가 보게 됩니다. 나아가서 저희가 통합을 감사하며 통합을 준비하며 모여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이 통합의 첫 출발을 참 하나님께 물으며 주님만 온전히 쫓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특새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은 성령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마음이 내 생각도 내 고집도 내 감정도 내 아픔도 내 어려움도 나의 어두움도 내 모든 삶의 형편과 내 생각을 다 주장하시고 주의 마음으로 이 통합에 동참하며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성령을 꽉 붙잡은 우리들을 사용하셔서 이 교회의 통합이 끝이 아니라 이 교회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꿈을 꾸십시오. 도저히 이룰 상상도 안 될 만한 꿈을 꾸십시오. 교회를 향한 꿈, 여러분 자신을 향한 꿈, 그걸 가지고 성령께 붙잡으며 살아가 보십시오. 여러분 개인을 통해서, 이 통합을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하실 것입니다. 그런 성령 하나님 오늘도 꽉 붙잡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